안녕하세요. 피쉬앤피플입니다. 이곳은 춘천 사북면 지촌입니다. 바로 옆에는 현지사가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에 현지사라고 찍으면 금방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곳에서 발포찌, 바다용 발포찌 2호 고부력찌거든요. 그 고부력찌를 이용해서 빙어 낚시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을 하면서 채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지금 채비 세팅을 미리 다 해놨는데요. 어디가, 빙어가 좀 걸려 있네요. 보시는 것처럼 찌가 그 바다형 발포찌 2호예요. 굉장히 그 부력이 많이 나가요. 그리고 밑에는 그 부력만큼의 봉돌을 잔존 부력을 최대한 많이 잡았어요. 지금 뭐 저는 이제 캡벨봉 약 5.8g에다가 0.5g짜리 6개를 끼웠거든요. 그래가지고 잔존 부력을 최대한 잡아서 굉장히 그러니까 무거워요. 무겁기 때문에 이 발포찌가 2호의 부력이 나가기 때문에 이 줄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줘요. 원줄이 팽팽하게 된 상태에서 빙어들이 입질을 했을 때 찌가 쑥쑥 들어가는 것을 다시 한번 낚시를 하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잘 잡히네. 낚싯대는 빙어대로 굉장히 작게 나와 있는 게 주면 굉장히 뭐 싸고 저렴하고 그 다음에 작기 때문에 운용하기도 편해요. 릴도 최대한 작은 릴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디가 1000번이에요. 1000번인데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원줄은 1호 정도. 그 다음에 이 그 바늘이 달려 있는 또 원줄은 1호보다 조금 더 낮아요. 그리고 그 목줄은 굉장히 더 그보다 더 얇게 돼 있어요. 보니까는 이게 그 목줄이 두꺼워 버리면 굉장히 빙어 낚시에서는 좀 힘들어요. 그리고 미끼로는 구더기, 그 다음에 구더기를 달았고요. 그 다음에 밑밥은 지금 곤쟁이를 이렇게 약간 녹여서 왔어요. 굉장히 이 낚시, 빙어 낚시에서는 곤쟁이가 집어에는 굉장히 효율적이에요. 그래서 곤쟁이 이렇게 해서 딱 물에 이렇게 풀어주면 저절로 가라앉으면서 집어가 됩니다.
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수심이 약 어디가 한 1.2m 정도 나오는데요. 그러니까 1m 정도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어우, 뭐 입질이 막 넣자마자 막 오네요. 와, 입질이 잘 오죠. 굉장히 이게 고부력이기 때문에 이 발포찌와 그 다음에 봉돌이 서로 봉돌은 밑으로 내리려고 하고 찌는 위로 당기려고 해서 줄이 짱짱하게 펴지는 그 관계 때문에 작은 빙어들이 입질을 했을 때 저렇게 굉장히 움직임이 활발하게 오는 겁니다. 지금 요즘에 이제 가족 낚시를 할 수 있는 게 이 빙어 낚시인데요. 굉장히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빙어 낚시 할 수 있는 곳들이 좀 그 어떤 시간과 그 어떤 장소들이 좀 옛날에 비해서는 좀 좋지가 않아요. 그런데 이곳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얼음이 빨리 얼어요. 그리고 좀 늦게까지 얼음 좀 유지가 돼요. 다른 곳에 비해서요. 그래서 좀 빨리 빙어 낚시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좀 번개처럼 한번 와봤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지금 바닥이 훤히 보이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고기들이 입질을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. 그리고 지금 빙어 낚시는 기본적으로 새벽하고 저녁 시간대에 입질을 잘 봐요. 그런데 지금 이 채비를 하니까는 지금 낮에도 <laughs> 굉장히 저도 지금 와가지고 밑에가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의외로 고기가 이렇게 수심이 낮은데도 굉장히 입질을 해주니까 굉장히 좋네요. 와, <laughs> 고기들이 보여. 고기들이 보여. 오. <laughs> 와, 찌가 완전 없어진다, 없어져. 찌가 없어져. 아, 두 마리가 걸리면 찌가 아예 없어져 버리는구만. 봉돌이, 밑에 봉돌이 안정적으로 무거우니까 이렇게 잡고 해도 줄 엉킴이 덜해요. 또 찌도 굉장히 무거우니까 평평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미끼를, 빙어를 뛸 때도 엉킴이 뒤로 덜해요. 이 상태에서 그냥 구멍에 던져만 주세요. 그리고 줄만 풀어만 주시면 두루룩 무게 때문에 딸려 들어가는 거죠. 가운데까지, 지금 가운데에서 가상으로 움직였다면은 벌써 입질이 온 거예요. 가운데다 항상 가운데다 정렬, 이것도 바다낚시처럼 <laughs> 정렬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상으로 움직이면 물고 가는 거기 때문에 고기가 달려 있거나 아니면 입질이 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고부력을 사용해야만 낮에 좀 낮에는 고기들이 안 무는데 좀 잘 무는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오, 야, 지금 잔존부력을 0.2g을 더 추가해서 완전히 잡으니까 확실히 그 표현의 강도가 훨씬 세네요, 세. 와, 와, 가지고 들어가겠어, 가지고 들어가겠어, 이 정도는. 이 빙어는 그 동물성 플랑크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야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곤쟁이를 뿌리면서 빛, 집어등처럼 이제 빛을 쏴주면 그 빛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뭐 곤쟁이 같은 걸 넣으면 그 이제 동물성 플랑크톤처럼 보이기 때문에 입질이 훨씬 더 잘 와요. 야간에는 빛을 집어등을 해가지고 하는 게 나아요. 와, 난리네, 난리야. 오, 너무 나와요. 야, 구더기는 그 즙이 쭉 빠진 상태가 되면 갈아줘야 돼요. 그러면 다른 것들하고 비해서 볼 때 색이 확연히 흰 밥살처럼 하얗게 보여요. 그거는 완전히 즙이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히 갈아줘야 돼요. 어디가 입질은, 이거 뭐가 이렇게 날아다니나. 바람도 장난하고. 오, 줄은다, 줄어, 줄어. 오, 이야. 이랬을까요? 오, 두 마리. 어느 정도 한 20마리 정도만 잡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구더기를 그냥 갈아 주셔야 돼요. 너무 그 바늘이 끝에 있고 그 다음에 그 길쭉하게 돼 있기 때문에 끝에만 물어 당기거든요. 그럴 때는 한 20마리 잡으면은 그래도 구더기를 갈아주는 게 좋아요. 가상으로 됐으면 가운데로 항상 제일 가운데로, 이게 가운데로 안 돼 있으면 고기가 물려 있는 겁니다. 뭐가 움직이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이게 <laughs> 어부가 된 느낌입니다. 이게 그 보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벽에 해 뜰 때하고 해 질 때 입질이 잘 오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말하자면은 12시, 그런 12시 뭐 2시 이런 그 중간 타이밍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데, 문제는 그때 입질이 오지 않는 게 아니고 채비가 조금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가지고 좀 저도 지금 처음 도착해 가지고 너무 이게 가깝고 수심이 해서 그다음에 속이 다 보여가지고 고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했더니, 해보니까는 없는 게 아니고 고기가 이게 그 구더기를 달고 쭉 돼 있으면은 고기가 몰려드네요. 곤쟁이를 뿌리고 하니까 고기가 몰려들어요. 그래서 낮낚시에 이렇게 그 채비를 확실하게 해가지고 가면은 낮에도 어려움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이제 그 밤에 하면 더 운치도 있고 재미있지만은 밤에 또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거든요. 왜냐하면 날씨가 지금 갑자기 추워졌어요. 지금 오늘 영하 아까 오다 보니까 10도가 됐어요. 서울에서 출발했는데 와 보니까 10도예요. 와, 그래서 밤 되면 너무 추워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밤에 잘 되긴 하지만 너무 추워서 못 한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이렇게 채비가 좀 완벽하게 돼 있으면 좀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출조, 이건 출조가 아니죠. 이건 가족과 함께 빙어 낚시를 하기 전에 미리 채비를 어느 정도 해놓고 현장에 와서는 어차피 뭐 아이들이나 또 여성분들이 하기 때문에 전문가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잔존부력을 많이 남겨놓고 탁탁 치면서 하면 되는데, 전문가가 아니고 아이들 여성분들을 위주로 많이 해줄 경우는 잔존부력을 최대한 잡아주고, 그러면 저렇게 막 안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쉽게 아이들도 운영을 할 수가 있으니까 남성분들이 그 잔존부력을 잡아주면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쉽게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빙어 낚시를 오시기 전에 미리 어느 정도는 채비를 세팅을 해 놓으면 바깥에 날씨가 춥기 때문에 해 놓으면 또 고생을 덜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한 번씩은 밥을 줘야 돼요. 밑밥을 줘야 그래도 꾸준히 집어가 되니까, 낚시가 되니까. 와, 입질 너무 잘하네. 너무 잘해. 네, 오늘 이거 지천리 현지사에서, 현지사 바로 옆에, 내비게이션에 현지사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옆에서 겨울철 빙어 낚시에 도전을 해보았습니다. 고부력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쉽게 그 도전에 성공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지금 이제 그 빙어 시즌이 시작이 되었는데 가족과 함께 빙어 낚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. 빙어 낚시는 또 아무래도 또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빙어 낚시도 얼음 낚시이기 때문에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. 그래서 얼음이 어느 정도 이상은 받쳐줘야 돼요. 그런 걸 체크해 가면서 한번 빙어 낚시를 한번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재미있는 채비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시간 정도 했는데 그 낮이라 걱정을 했거든요. 그런데 예상외로 이렇게 수심이 낮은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이제 지금 올해로 같은 경우는 지금 시즌 초반이거든요. 얼음 관계상. 그런데도 굉장히 빙어들이 너무 협조를 잘 해줘가지고, 빙어한테 일단 감사의 말씀을 한번 드려야 되겠네. 고맙다, 빙어들아.
피쉬앤피플.